아침 먹을 시간 없을 때 빠르게 만들어 보세요. 재료 준비까지 10분밖에 안 걸리는 계란찜 레시피. 재료 소개 갑니다. 계란 3개, 참기름, 소금만 있으면 끝. 계란 3개를 깨뜨려 넣어주고 소금을 뿌려주세요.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섞어주세요. 물 100ml, 우유 80ml 넣고 섞어주세요. 체에 걸러서 더 부드럽게 만들게요. 이 과정은 생략해도 돼요. 기호에 따라 파슬리, 쪽파, 당근 등 야채 넣어주세요. 랩으로 싸고 포크로 구멍 송송 뚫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5분 돌리고 나면 참기름 고소, 식감 부드러운 계란찜 완성. 참 쉽죠?